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 4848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들. 자, 오늘은 어제는 장이 쉬었고, 오늘은 이제 좀 이따가 저녁 되면 장이 열리겠죠. 오늘 문득 이제 궁금한 게 요즘 국채가 상당히 안 좋잖아요. 그 국채가 올라가면은 어떤 안 좋은 점이 생기는지. Hi 꼴통.
아, 이 인간 또 왔네. 뭐 또 귀찮게 하려고? 오늘은 또 무슨 도움을 드려야 하려나? 말해봐. 뭔데?
야, 요즘 그 미국 국채가 금리가 올라가잖아. 그러면서 이제 걱정이 엄청 많은데, 국채가 올라가게 되면은 채권 그 TLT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내려가잖아. 이렇게 되면은 미국의 부작용이 뭐가 생기는지 한번 얘기해 줘봐.
국채 금리가 올라가면 차입 비용이 증가해서 기업들이나 개인들이 돈 빌리기가 어려워지고 소비나 투자가 줄어들 수 있어. 그럼 경제 성장이 둔화될 위험이 커지지. 또 국채 금리가 오르면 달러 가치가 강세를 보이게 되고 신흥국 시장에서는 자금 유출 압박이 커질 수도 있어. 결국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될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야. 이런 상황에서는 주식시장도 흔들리고 경제 전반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
아, 그렇지. 그 밤사이 주말에 보면은 그 뭐야 그 트럼프가 또 EU 관세 50% 한다 했다가 또 바로 이야기가 잘 됐다 했다가 막 지금 트럼프가 왔다 갔다 하는데, 과연 트럼프의 심리는 어떤 것 같아?
트럼프 스타일 알잖아. 협상력 극대화를 위해서 일부러 강경하게 나갔다가 또 상황 봐서 유화적으로 돌리는 식으로 밀당하는 거지. 결국 자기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려는 전략인데 이런 식으로 불확실성을 키우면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의 심리는 결국 협상 주도권을 쥐고 자신의 입지를 더 굳히려는 계산된 움직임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시장을 흔들어 놓는 거지.
내가 볼 때 이제 앞으로 트럼프한테 남겨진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거든. 꼴통이 봤을 때는 어때?
트럼프도 재선 도전이나 정치적 입지 강화를 위해 계속 이런 전략을 쓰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도 패턴을 알아차리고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 게다가 정치적 환경도 변하고 경쟁자들도 가만히 있진 않을 테니까 그 영향력이 예전 같진 않을 수도 있지. 결국 트럼프도 시간이 지날수록 전략을 바꾸거나 새로운 이슈를 찾아야 할 거야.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흔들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어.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자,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대책이 뭐가 있을까? 미국에서 이제 신용등급도 좀 강등됐고, 그리고 지금 자꾸 국채 금리도 자꾸 올라가고 있고, 뭐 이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을까?
일단 미국 입장에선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하거나 재정 지출을 효율화해서 부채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갈 수 있어. 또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정책을 내놓거나 무역 협상을 통해 수출을 늘려 경제 체력을 키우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지. 그리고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 연준이 유동성을 적절히 관리하고 시장 신뢰를 회복하는 데 집중할 수도 있어. 결국 정책의 유연성과 시장과의 소통이 핵심이 될 거야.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한 발짝 물러서서 균형 잡은 정책을 내놓으면서 상황을 관리해 나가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커.
아, 고맙다. 내가 봤을 때 최대한 빠른 대책이 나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맞아. 빠르게 명확한 대책이 나와야 시장도 안정을 찾고 불확실성도 줄어들 테니까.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면 되겠지만 결국 유연하고 현실적인 대응이 관건일 것 같아. 아무튼 좋은 방향으로 풀리길 같이 기대해보자.
자, 형님들 보셨듯이 뭐 이 국채금리가 올라가면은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제가 볼 때 지금 국채금리 오늘 조금 더 떨어져 가지고 그 가면은 사상 최고 금리 찍는 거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그거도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최고 금리 거의 다 다가섰는데 이쯤이면은 미국에서도 더 이상 뭔가 좀 하기는 또 약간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뭔가 좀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 앞으로 그러면 하락이 조금 더 진행되고 나가지고 대책 나오고 나면은 조정 마무리 짓고 좀 갈 것 같은데, 제가 시간은 그래도 약 한 2, 3주, 2주 정도는 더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거든요. 뭐 정확한 건 아니니까 대충 그냥 그렇게 제 어림짐작으로 그 안에는 또 뭔가 또 마무리 져야 이 금리 이거 저 뭐야 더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거의 마지노선이니까 제가 볼 때 그렇습니다. 자, 일단 기대해 보시죠. 또 오늘 장 어떻게 되는지. 항상 어제 장이 안 열려가지고 엄청 심심했는데 오늘 장 열리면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낮에도 선물장은 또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시고, 지금 선물장 뭐 아침에 대충 보니까 그때 떨어진 거보다 더 올라갔는 것 같더라고. 금요일날 하락한 거 다 만회하고 더 상승으로 돌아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오늘 내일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러면 내 예상대로 반등 잠깐 줬다가 다시 한번 더 뺄 건지, 아니면 이 반등으로 그냥 갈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지켜보시죠. 나는 그래도 한 번 더 retest 밑으로 한 번 더 한번 내리꽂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만 들어갑니다, 형님들. 수고들 하시고 오늘 하루도 잘들 보내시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형님들 감사합니다.